우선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독서량에 비례해서 뭐 학교 성적이라든가 그 아카데믹한 그런 역량들이 키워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한 책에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과목으로 공부해야 될 과목으로 얘기하면 외국어에 해당하는 뭐 우리가 그 당시에는 영어를 되게 중요하게 했으니까 영어, 그다음에 수학, 그리고 나머지 과목은 우리들이 그 독서가 아닐까 이런 생각으로 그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, 그만큼 만약에 역사와 관련되어 있는 그런 책들을 읽으면 그 아이는 그 무슨 세계사라든가 역사라든가 뭐 여러 가지에 대한 그 공부했을 때의 그 성적이 좋을 테고요. 과학에 관련되어 있는 책들을 읽으면 또 그 계통으로 아이가 그 역량이 쌓이겠죠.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할 정도로 독서는 특히 이제 공부를 하는 학생들한테 어린 그때는 어떤 토대, 기반을 만들어주는 그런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당연히 그로 인해서 그 이점들은 뭐 우리가 인생에서 살면서 책 읽는 것만큼 독서만큼 사실은 많은 지혜와 어떤 간접 경험이잖아요. 그거를 통해서 그만큼 우리 인생에서 굉장히 큰 사고나 아니면 뭐 비전이나 이런 것을 결정해주는 그런 저는 토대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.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책을 많이 읽은 사람들은 뭐랄까 꿰뚫어 보는 것 같아요. 다양한 상황들을 꿰뚫어 보기 때문에 어느 쪽에 그 편협되어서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다. 그러면 그 꿰뚫은 능력으로 그 공감을 쉽게 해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역시 독서는 우리 인간에게 단지 어떤 공감 능력뿐이 아니라 모든 거에 대해서 아량이라든가 그 사람의 그 모든 거를 이렇게 다 받아주고 흡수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 네. 어휘력 정말 독서로 많이 향상이 됩니다.
그래서 작가들이 소위 말해서 이제 글 쓰는 거, 이렇게 또 말로 활용하는 거 말고도 글 쓰는 그런 그 어휘력을 보면 말하는 것보다도 조금 더 이렇게 정제돼서 그 소수로 이렇게 표현이 되거든요. 글 쓰는 작가들 같은 경우는 한 개의 똑같은 뭐 글자 수가 제한되어 있는 그 문장을 쓸 때 다양하게 표현을 낼 줄 안다라고 하면 그냥 독서가 기반이 되지 않고 그로 인해서 어떤 글쓰기라든가 이런 것이 안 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늘상 쓰는 일상 용어에 그 좀 머무른다고 할까요? 그런 한계가 있죠. 근데 독서는 소위 말하는 그 어휘력뿐이 아니라 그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생각 같은 것도 내가 배우게 되고 공유하게 되잖아요. 그러면서 다양한 어휘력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되죠. 그래서 저는 어휘력을 기르는데 독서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정말로 그 딱 붙어 있는 그 상관관계라고 얘기한다면 정말 밀접하죠. 예. 독서 많이 한 사람들은 당연히 글쓰기 잘합니다. 그래서 글쓰기와 독서의 그 어느 정도 비율로 놓고서 그 해야 되느냐 하면 독서가 한 80%라고 생각을 해요. 80%의 독서를 한 사람이 자기가 글쓰기를 할 때 그 여러 가지가 이게 반영이 돼서 좋은 글들이 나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저도 글 쓰는 것보다는 사실은 이제 그 독서하는 쪽에 이제 요즘에는 <laughs> 그런데 솔직하게 고백을 하면 책을 많이 못 읽고는 있습니다만 아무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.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독서에 대한 철학 뭐 이런 것이 있는데요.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얘네들이 그 히스토리가 있는 책들은, 스토리가 있는 책들은 굉장히 잘 읽었어요. 그러니까 그것이 조금 어려운 고전이라 하더라도 뭐 그 당시에 뭐 외국에 있는 그런 여러 가지의 그 소설이든 아니면 하여튼 그런 것들은 굉장히 잘 읽었는데, 심지어는 뭐 우리 러시아의 도스토옙스키의 작품이라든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예, 어렵죠. 그 용어도 어렵고 그 이름도 어렵고 굉장히 어려운데, 그런 것도 어쨌든 이게 그 스토리가 있으면 애가 따라가더라고요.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것들이 있죠. 그런 거는 굉장히 좀 뭐랄까 딱딱하기도 하고 원리를 깨우쳐야 되고 거기서 지식을 얻는 책들은 어려워하길래 저는 그 학부모님들한테 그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. 아이가 잘 읽는 책들, 그것은 뭐 더 넓게 그 다음에 이렇게 권해주면 되는데 읽지 않는 책들은 있죠. 때에 따라서는 너무 편협적으로 막 완전히 그 창작동화 위주로만 읽어서 과학도서라든가 철학적인 이야기라든가 이런 사상에 관련되어 있는 여러 그 책들이라는 게 안 읽으면 이거는 또 편협된 그런 그 독서가 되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렇게 맞춰서 읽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저는 사실은 이제 저희 아이들한테 얘기를 했거든요. 그래서 독서 리스트가 있었어요. 각 학년마다 예를 들면 뭐 얘가 3학년 때 읽어야 된다 그러면 3학년 그 교과서에서 나오는 다루고 있는 그 모든 국어, 영어, 수학, 과학 뭐 여러 그 책들에서 등장하는 어떤 이론이라든가 아니면 뭐 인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관련된 거를 분야별로 해서 아, 요 정도 시기에는 아이가 공부하는 분야가 요런 분야니까 관련되어 있는 책들을 리스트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읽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줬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리스트와 어떤 그 정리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지금 요즘에 챗GPT 얘기 많이 나오고 뭐 얼마 전에 이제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한 뭐 경제와 굉장히 많이 변했잖아요. 그런 거에 관련되어 있는 책들은 저도 뭐 많이 못 읽었지만 성인들은 자기가 하는 일에 따라서는 좀 관심 있는 것들은 좀 트렌드적인 것들은 읽어나가야 되지 않나. 저는 요즘에 자기계발서보다는 조금 때로는 좀 힐링할 수 있는 좀 뭔가에 제가 좀 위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책들도 좀 읽고 있거든요. 뭐 당연히 뭐 어떤 시집이라든가 아니면 뭐 그런, 저는 문학과 관계된 책들을 좀 많이 읽는 편이기는 해요. 속독처럼 정말 이렇게 쭉 읽어나가도 되는 책이 있고, 그 다음에 정독을 해서 그 안에 있는 의미나 뭐 행간에 느끼는 그런 그 뭐라 그럴까요? 그 뜻 같은 것을 알아가야 되는 그런 책들이 있다고 한다면, 편하고 쉽게 이해돼서 혹시 내가 놓치더라도 이렇게 쉽게 읽을 수 있는 이런 책들을 좀 읽다가, 그다음에 어떤 그 안에서 지식을 알아야 되고 그 뭔가를 이제 깨닫거나 전문 서적을 볼 때는 함축할 수 있는 능력, 이해할 수 있는 능력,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챗GPT가 보니까는 뭐 논문 요약해 주는 거, 그 다음에 어떤 대량의 책을 갖다가 요약을 해서 이 책을 읽고 나면 긴 시간이 걸려야 되는 거를 요거는 최소한 알아야 된다 라고 이제 정리를 해주는 그런 기능들이 굉장히 많은 게 있는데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도 해봤어요. 그런데 이렇게 긴 시간을 들여서 사람이 읽으면서 이 생각하는 것이 엄청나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는 잘 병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